아직도 논문 찾을 때 네이버 지식인에 물어보시나요? 아니면 구글에 검색하시나요? 다른 사람들은 잘만 찾는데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보이신다고요? 나만 모르는 T&F 이용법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논문을 찾으실 수 있도록 아주 좋은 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할 사이트는 바로바로 테일러 앤 프랜시스 저널입니다. 줄여서 티엔에프로 여러분의 학술 연구에 필요한 논문과 기사들을 모은 온라인 저널을 제공하는 곳이에요. 티엔에프는 인문사회, 자연과학공학, 의학보건, 심리학 등등 전 주제 분야의 논문을 제공하고 있어요. 사천오백여 종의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고 그중 이천이백십 종의 원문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과제나 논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좋아. 아주 좋아.
그럼 홈페이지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살펴볼게요. 가운데 검색창이 기본 검색, 옆에는 고급 검색, 밑에는 주제별 browse 및 검색이 있고요. 이용자 유형을 Librarian, Other, Editor, Society 네 가지로 나누어 유형에 따라 차별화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아래에는 인기 있는 주제 중에 최신 article을 선별하여 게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할 것은 당연히 기본 검색이겠죠. 기본 검색은 타이틀명, 키워드, 저자, DOI 등을 입력하고 검색하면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각각의 결과에서 article, 데이터베이스의 저자, 타이틀명, 출판 일자 등 간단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결과를 보면 주황색 자물쇠랑 초록색 체크 표시가 있는데요. 주황색 자물쇠는 open access인 경우, 초록색 체크 표시는 구독 중인 경우의 표시입니다. 옆쪽에는 필터가 있어서 저널 형태, 주제, 발행처, 발행일 등 원하는 조건으로 상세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 Save Search를 통해 검색 결과를 My Account에 저장할 수 있고 Export Search Result로 검색 결과를 엑셀 파일로 저장할 수 있어요. 다음은 고급 검색을 이용해 볼 건데요. 기본 검색창 옆에 자그마한 Advanced Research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검색 팁이 나오는데요. 검색어에 and, or, not을 포함해서 검색하면 더 자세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하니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옆쪽에서 고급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검색창에다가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전체, 타이틀명, 키워드, 저자명 이렇게 옵션을 선택해서 검색할 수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를 클릭해서 검색어를 추가 또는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밑에는 출판 일자와 인용 저널을 선택 입력하면 선택 옵션을 포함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article을 하나 클릭해 볼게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초록색 체크 표시가 또 있죠? 얘는 구독 중이며 이용이 가능한 article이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여기 Get Access 표시는 이용이 불가능한 article이라는 뜻이에요. 원문 전체를 보기 위해서는 구독 중이거나 open access 저널을 이용해야겠죠? 여길 보면 article 제목과 밑에 옵션이 엄청 많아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Full Article. 여기서 article의 원문 전체를 볼 수 있어요. Figure and Data. Article에 수록된 그림, 표 등 삽입 자료를 볼 수 있고 reference에는 참고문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해당 사이트에서 검색한 결과를 바로 보여줍니다. Citation에서는 이 article을 인용한 출판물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역시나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해당 사이트에서 검색한 결과를 바로 보여줍니다. 또 내가 해당 article을 인용한 출판물을 발행할 경우 이곳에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색 매트릭스에서는 차례로 원문을 다운로드한 횟수, 인용한 횟수, 온라인상 관심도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Citation을 클릭하면 해당 사이트에 업로드된 인용 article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요. Altmetric을 클릭하면 에스엔에스에서 해당 article을 얼마나 언급했는지, 트위터, Mendeley상에서 해당 연구자에 대한 국적과 직업 확인이 가능합니다. Reprint and Permission을 클릭하면 article을 재출판 또는 사용에 대한 허가를 요청할 수 있는데 재출판은 백 부 이상부터 가능하니까 대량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쓸 일이 없겠죠?
마지막으로 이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원문을 PDF 형태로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논문 검색 사이트는 외국 사이트라 영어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사이트 한번 들어가기가 부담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땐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해주면 짠! 웹페이지에 나와 있는 모든 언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저널 페이지입니다. 티엔에프는 좋은 점이 저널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필요 없이 이 페이지에서 해당 저널 내 혹은 전체에서 재검색이 가능합니다. 또 전체 볼륨 및 이슈 역시 페이지 이동 없이 탐색이 가능하다는 점. 참 편리하죠? 마음에 드는 article이 있다면 굳이 클릭해서 들어가지 않아도 여기서 초록, HTML 원문, 참고문헌, PDF 원문까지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맨 아래에는 가장 많이 읽힌 article과 가장 많이 인용된 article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이 저널이 마음에 든다면 새로운 콘텐츠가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메일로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 저널에서 원하는 구절만 찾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인용 검색을 클릭! 찾고 싶은 구절을 넣고 검색 하면 이렇게 해당되는 볼륨과 이슈가 짜잔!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골라보면 된다는 사실!
Pow.
컴퓨터도 노트북도 없는 상황에 논문을 검색해야 한다면? 걱정 마세요. 모바일 서비스가 있잖아요. PC 사용법을 익혔다면 핸드폰으로 검색하기 완전 가능! 먼저 주소창에 유알엘을 입력해주세요. 짠! 피씨랑 다를 것 없죠? 웹사이트와 동일한 구성이기 때문에 피씨와 동일한 방법으로 검색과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TNF 모바일 서비스가 좋은 점은 첫 번째, 어플을 설치할 필요 없이 사이트에 직접 접속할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선호 타이틀 리스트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 오프라인상 작업을 위한 article 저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티엔에프에서 찾고 싶은 논문을 어떻게 검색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논문 찾기. 참 쉽죠? 그럼 모두 즐거운 논문 라이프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TNF 이용법이었습니다.